보이시죠, 선생님? 첫 번째 시나몬 보시나요? 시나몬?
네.
네, 시나몬에는 시나몬은 그 최쌤이 한번 읽어주실 수 있나요?
녹나무과이고 나무 껍질에서 증기 증류, 증류 추출법으로 했고 당뇨병과 췌장, 췌장 보조에 도움이 됩니다. 시나몬 오일은 췌장을 지원하고 혈당 조절 기능을 현저하게 개선하므로 당뇨병에 도움이 됩니다.
네. 그리고 온열감을 주기 때문에 체온을 올려요. 그래서 초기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시나몬을 꿀에다가 넣어가지고 따뜻한 차로 마시면 좋아요. 어떻게 하시냐면 꿀에다가 먼저 시나몬 오일 한 방울 넣고 섞은 다음에 물을 섞으시면은 오일이 뜨지 않고 괜찮아요. 향도 풍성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 coriander도 얘기해 주실래요, 쌤?
제가요?
네, 계속 채.
Coriander, 음, 미나리과이고 고수씨에서 수증기 증류 추출법으로 하고 소화 불량에 도움이 되며 몸을 따뜻하게 하여 관절염 등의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coriander는요, 고수 씨예요. 고수 먹어보셨죠? 보통 베트남 쌀국수 같은 데 많이 있는데 거기에 씨에서 추출한 건데 씨에서 추출한 거는 이제 소화에도 좋지만 해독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도 미나리를 많이 먹잖아요. 미나리가 왜 피 맑게 해주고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이 고수도요, 미나리과예요. 그래서 이제 해독이랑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tangerine이요.
어, tangerine은 운향과이며 과피에서 냉, 냉압 추출법으로 하고요. 폐 조직의 폐포염 및 섬유증의 효과가, 섬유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폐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분들한테는 이 향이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해요. 폐 섬유증이라는 거는 폐가 약간 하얗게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tangerine 향을 맡아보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자, 네 번째 dill입니다.
딜은 미나리과이며 식물 전체에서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을 합니다. 췌장 기능을 지원하고 인슐린, 인슐린 레벨을 정상화시켜줍니다.
네, 얘도 이제 인슐린 레벨을 정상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얘도 미나리과예요. 그래서 이제 해독, 독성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라벤더요.
예, 라벤더는 꿀풀과이며 꽃, 꽃에서 증기 증류법으로 추출하고요. 화상과 세포 재생에 효과가 있습니다. 화상에 도움되는 오일로는 제라늄, 티트리, 페퍼민트, 로만 캐모마일 등이 있습니다.
네. 이 라벤더는요, 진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그 아로마를 모르는 사람도 라벤더는 알아요. 그죠? 뭐, 그 섬유 유연제에도 라벤더 들어있고, 뭐 온갖 곳에 뭐 안정을 시킨다는 모든 곳에는 라벤더 향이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라벤더는 이제 굉장히 상용화해서 많이 쓰이는 오일 중에 하나예요. 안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화상 블렌딩에서 그 화상 그 뭐죠? 세포를 재생하고 그다음에 화독을 빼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기저귀 발진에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범용적으로 쓰인다고 볼 수 있어요. 뭐 다른 거 없다 그러면은 일단은 라벤더를 바르면 좋아질 수 있겠죠. 이제 마지막 라임이에요.
음, 라임은 운향과이며 가피에서 냉압출로 <laughs> 추출하고요. 십이지장을 활성화시켜 소화에 도움이 되며 피부와 연결 조직의 탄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되는 오일입니다.
네. 라임은요, 두 가지 영향이 있는데 만약에 향으로 맡는다고 그러면요, 식욕이 올라간대요. 조절이 아니고 식욕을 올리는 역할을 하는 게 라임이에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입맛이 없어 이럴 때는 라임향을 맡으면 이제 식욕이 좀 돋아지고요. 이제 이거를 만약에 캡슐로 해서 하거나 물에 타서 먹게 된다고 했을 때는 식욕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신체적으로 이제 뭔가 불편한 거나 아니면 신체적인 어떤 것들이 있을 때 효능이 있는지 이 싱글 오일들에 대한 것만 알고 있어도 이제 사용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